오늘은 목포에서 산낙지를 새벽에 붙여왔어요. 지금 이게 낙지가 엄청 크네요. 이걸 누가 선물해 줬는데 이걸로 낙지 볶음도 하고 낙지 볶음밥, 낙지 라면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뭐 이걸 여러 가지 뭐 낙지 숙회도 해먹고 그러는데 이걸로 여러 가지 한번 해서 먹을 거예요. 오늘은 낙지 라면을 하나 끓여 먹어보려고 그래요. 배에서 어부들이 그 낙지나 이런 뭐 오징어 잡으면 라면에다 끓여 먹는 거 보니까 엄청 맛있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낙지를 한번 넣어가지고 이 산낙지를 한번 넣어가지고 라면 한번 끓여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한 마리만 여기다 산낙지를 라면에다 넣을 거 잡아놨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. 낙지가 좀 크니까 면하고 같이 넣으면 이게 잘 안 익을 것 같아서 낙지를 먼저 여기다 라면 끓는 물에다 스프를 먼저 넣고 끓여서 낙지를 먼저 넣고, 이게 지금 살아서 쿵지락거리네. 어이구, 아직도 좀 안 됐지만 뭐 이렇게 해서 요리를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. 낙지 넣고 이제 끓어오르면은 라면 사리를 넣을 거예요. 잠깐만요. 라면 사리를 라면 여기 있죠. 진라면 순한 거예요. 전에 사놓은 게 있어서 라면 신라면 넣고 좀 이따 끓으면은 이제 라면하고 낙지하고 먼저 넣거든요. 낙지 국물이 우러나면 좀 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해놓고 좀 끓을 때까지만 좀 기다려 볼게요. 이제 라면이 다 익은 것 같아요. 라면 다 익었으니까 여기다가 대파 넣고 낙지도 다 익었고 대파 넣고 끓어 올라오면은 이제 계란을 넣을 거예요. 라면 어느 정도 짱하게 잘 익었어요. 그래서 계란 하나 딱 빼놓고 살짝 쳐서 줘요. 살짝 쳐서 줘가지고 이게 다 됐거든요. 이거를 이제 이쪽 그릇에다가 쏟아 볼게요. 그릇에다 쏟아 가지고 아이고, 물을 좀 많이 잡았더니 엄청 양이 많아 보이네. 낙지를 이제 잘라야죠. 이렇게. 낙지는 너무 폭이고도 이게 질겨요. 적당히 이렇게 먹기 좋게. 이렇게 해서 낙지라면이 다 됐습니다. 오늘은 좀 물을 좀 많이 잡았어요. 습 하나 다 넣어가지고 라면 하나라도 낙지를 넣으니까 좀 양이 많아 보이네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낙지, 산낙지나 이런 죽은 낙지도 괜찮아요. 맛있어요. 산낙지 비싼 거 뭐 사다 굳이 할 거 없어요. 저건 선물 받아서 그런 건데, 이래가지고 낙지라면 끓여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. 이게 이제 그 배에서 하는 양반들은 그 비싼 낙지를 이렇게 막 라면에다 넣어 먹는 거 보니까 부럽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낙지라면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. 한번 여러분도 입맛 돋구라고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낙지라면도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 고맙습니다.